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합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사무엘하 6장 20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들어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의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축복의 권세가 가정에 흘러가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시키고 싶어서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축복하는 자였습니다. 사실은 18절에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밖에서도 다윗은 많은 백성들에게 축복하는 자였습니다. 또 20절에도 자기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라고 말합니다. 가정에 돌아가는 이유가 뭐라고요? 축복하기 위해서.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모든 사람에게 축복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왜 이런 영성을 가지게 되었고 이런 삶을 그의 삶에 드러내 보일까요? 아마 다윗은 이 축복 기도의 능력을 알았던 것 같아요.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죠. 이것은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배우자에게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마음에, 그들의 감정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끊임없이 가정에서 다윗과 같이 자녀들을 축복할 때 자녀들은 반드시 그 축복의 기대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그 축복의 열매를 따먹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언어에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명의 말을 하면 우리는 생명의 열매를 따먹게 됐고요. 우리가 저주의 언어를 사용하게 되면 저주라는 것을 따먹게 됩니다. 그만큼 말에는 굉장한 힘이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말의 권세를 허락했기 때문인 것이죠. 성경에서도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에 따라서 우리가 또 정죄를 받기도 하고 그 말에 따라서 우리가 축복을 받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를 심판하는 것은 우리가 한 그 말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한 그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 그 말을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 어떤 말을 하느냐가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다윗과 같이 여러분 저녁에 집으로 돌아가는 이유가 가족 식구들을 축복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굉장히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다윗은 가정에 돌아가서 늘 축복하는 아버지의 역할을 부지런히 하였구나. 그래서 저도 가능하면 우리 가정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제 아내에게도 축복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긍정적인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고 감사의 언어를 사용한다라는 사실이죠. 제 삶에 이게 실천해 보니까 굉장히 사실은 힘이 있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누군가로부터 축복의 언어, 믿음의 언어, 격려의 언어를 받으면 제 안에 굉장한 힘을 얻는 것을 느껴집니다. 저도 그렇다면 아마 상대방도 그럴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다윗처럼 여러분의 가정에 들어가서 자녀들을, 여러분의 배우자를 축복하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제 다윗이 집에 들어가서 축복을 하려고 했지만 이 미갈이라는 부인이 이 다윗이 예루살렘 성에 언약궤가 들어오는 것에 너무 기뻐서 다윗이 춤을 추었거든요. 근데 그 춤을 출 때 막 허벅지까지 보였다 그래요. 왕의 채통을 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이라고 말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했던 다윗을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방탕한 자와 같다라고 이야기하죠. 이 말로 인해서 다윗의 마음이 굉장히 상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축복하러 온 다윗이 그의 아내 미갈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좋지 않는 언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그 결과 23절에 보니까 미갈이 죽는 날까지 자식이 없는 저주를 받는 인생이 되게 되죠. 저는 이것을 통해서 두 가지가 이렇게 사실 생각이 났습니다. 우선 우리 부모님들은 가정에 늘 축복하는 부모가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자녀를 볼 때마다 쉼없이 축복해야 되고 격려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부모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오늘 미갈처럼 부모가 축복하고자 할 때 그 부모의 영적 권위를 인정해 줘야 된다는 것이죠. 축복하고자 하는 아버지를 우습게 여기거나 또 축복하고자 하는 어머니의 기도를 하찮게 미갈처럼 여기게 될 때 오히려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미갈처럼 참 저주를 받는 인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는 부모대로 부지런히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해야 되고, 그리고 자녀는 자녀들대로 축복하는 부모님에 대해서 영적인 권위를 인정하고 그 기도해주는 부모님을 기쁘게 할 뿐만 아니라 감사하게 여겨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가정에서 혹시 아버지가 가정예배를 드리자 그랬을 때, 오늘 뭐 또 드려요. 무슨 또 기도해요. 이렇게 지나가게 하는 말로 사실은 자녀들 축복하고자 하는 부모의 마음을 섭하게 하거나 부모의 마음을 이렇게 무너지게 했을 때 오히려 그런 자녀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한다라는 사실이죠. 오히려 부모님이 가정예배를 드리자고 하고 또 내가 너를 위해서 축복기도 하자 할 때 아멘, 아버지의 기도대로 저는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어머니의 기도대로 저의 인생이 그렇게 복을 받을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이 부모는 더 기쁨으로 자녀들을 축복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사실은 부모는 축복하는 부모가 되어서 기쁨을 얻게 되고, 자녀는 그 부모의 기도를 통해서 실제적인 축복의 은혜를 받기 때문에 그 복을 얻기 때문에 또 자녀들에게도 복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 오늘 이 두 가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버지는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어머니도 부모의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오늘 다윗처럼 집에 들어갈 때 또 가정에서 늘 가정을 축복하고 자녀들을 축복하는 신령한 영적인 부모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축복이라는 것은 언어를 통해서 선포될 때 실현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자녀들 축복하는 언어를 사용하지 않으면 사실은 그 축복은 숨겨져 있는, 감춰져 있는 축복으로 끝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 향해서 축복받기를 원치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입술로 표현을 너무나 인색한 거예요. 그럼 부모님들은 끊임없이 좀 쑥스러워도 말씀으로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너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될 것이다. 너의 인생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이다. 너는 존귀한 자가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을 인생이 될 것이다. 계속해서 그 축복의 언어를 입술로 선포하길 바랍니다. 축복은 입술로 선포할 때 비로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우리 자녀분들은 부모님이 가정예배를 드리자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싶다 그랬을 때 여러분 미갈처럼 이렇게 부정적으로 반응하지 마시고요. 아멘. 엄마의 기도대로 저는 그렇게 될 줄 믿어요. 아빠의 기도대로 저는 그렇게 될 줄 믿어요. 이 부모의 영적 권위를 인정하고 부모의 기도를 아주 귀하게 여기세요. 그리고 기도해주는 부모님을 향해서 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여러분 부모의 기도를 통해서 축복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에, 자녀들의 인생에 여러분 축복의 길이 열릴 수 있다는 것을 꼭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축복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축복하는 부모님이 되시기를 또 바라고요. 이 축복은 우리의 언어가 선포됐을 때 비로소 성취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선포하지 않는다면 그냥 숨겨진 축복에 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포될 때 그 축복은 엄청난 우리의 삶의 파장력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여러분 담대하게 늘 축복을 선포하시는 여러분, 또 그 축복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자녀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